자, 29에서 32쪽까지 2014년도에 실시했습니다. 2014학년도 4월 모의고사 질문 한번 있을까요?
20번이요.
10번 문제요?
아, 20번, 20번.
20번 문제요?
네.
아, 3번이요.
자, 일단 20번 문제부터 볼게요. 다음은 혜성에 대한 자료입니다. 라고 해놨네요. 혜성은 태양을 접근하면서 꼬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11월 29일경과 11월 29일경 태양과 가장 가까운 지점을 지나고 그 무렵 육안으로도 볼 수 있고요. 약 76년 주기로 태양을 회전하는 핼리 혜성과 달리 아이손 혜성은 근일점을 지난 후에 다시 태양 쪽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20년이 왜 크네요.
태양에 대해서 뭐 가지고 지나가는 그런 혜성인 것 같네요.
2014년도 지구가
그래서 태양에 접근하는 동안 꼬리는 태양 쪽으로 향할까요?
태양 아니죠.
태양 쪽과 반대쪽으로 꼬리가 있겠죠? 근일점에 접근하면서 핵의 질량 감소한다. 이 꼬리를 통해서 뭐 질량 결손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타원입니까 이게?
아니요.
아니요.
타원을 했으면 다시 되돌아오겠죠.
안 돌아와요.
안 돌아온다 했습니다. 일종의 쌍곡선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20번 얘기를 해봤고요. 또 3번 얘기해달라고요?
네. 약간 돌 나오는 거 약간 어려워.
저 진짜 돌이 진짜 빡세. 이 돌을 진짜 다.
자, 우리나라 세 지질명소의 특징을 보았잖아 했습니다. 주상절리가 이렇게 보이네요. 얘는 신생대 화산암 지대죠. 그 다음 마이산에 타포니가 있네요. 마이산은 중생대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역암이에요. 역암이 있다 보니까 퇴적암이죠. 마지막으로 북한산 화강암 동해놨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화강암 요 놈은 심성암인데요.
네.
다 중생대 겁니다.
네.
특히 화강암 동 해바르면 요거는 이제 판상절리, 압력 감소에 의한 판상절리를 통해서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퇴적암이 해놨습니다. 퇴적암이 풍화 침출을 받았으니까 yes인 거잖아요. 예, A가 타포니 쪽을 봐야 되겠네요.
뭐 찾아서 아니냐?
No 해놨습니다. 마그마가 급격히 냉각됐습니까? 라고 했어요. 주상절리죠.
네.
오, 이것도 맞았는데?
아니요 했던, no 했던 마지막으로 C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A는 마이산 타포니를 나타냅니다. 괜찮죠?
네.
기억 얘기 오랜만에 얘기했고요. 니은 B는 했습니다. 이 주상절리가 지하 깊은 곳에 형성됐을까요?
근처에.
지표에
지표 근처죠? 이게 틀렸네요.
네.
다음 C는 했습니다. 마그마가 식은 후 만들어진 암석이 위로 융기하는 과정을 받겠죠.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암석들이 이제 풍화침식하면서 깎여 나갔습니다. 그래서 요 판상절리한 것은 일종의 박리작용인데요.
네.
그래서 융기하는 과정에서 압력의 감소. 이때 압력 감소하면 부피는 어떻게 돼요?
증가.
예, 부피가 증가되는데 이때 부피 증가가 완벽하게 균일하지 못해가지고 판상절리, 그렇게 해서 수중을 만들어진 게 화강돔이에요. 반면 주상절리는 마그마의 급격한 냉각이 있었겠죠.
네.
이때 부피는 어떻게 된다 했죠? 감소했죠.
후기
확인했습니까?
네.
네.
예, 3번 얘기해봤습니다. 또 다른 질문 몇 번 할까요?
저 16번도 모르겠어요.
16번 문제요.
전체를 그냥 모르겠어요.
예.
맞죠? 네.
먼저 전체 다 마스터했다고 자랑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마스터 못했습니다.
자, 16번. 어느 날 우리나라 관측한 모습이에요 해놨습니다. 자, 이거 진짜 때 맨 마지막 최종 투표를 있었던 것 같네요. 자, 근데요.
정말 모르겠어요.
친절하게도 뭐가 보입니까?
오, 이상.
초승달이 보입니다.
초등. 네.
어, 나도
초승달을 봤다는 것은 얘기는 해진 뒤 어느 쪽 하늘? 서쪽 하늘을 보라는 거죠.
어,
그쵸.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근데 말입니다. 여기 말고도 추가로 행성 몇 개를 더 넣어놨네요. 여기에 마스도 있었고요.
머큐리.
예, 머큐리도 있고요. 토성 새턴도 있고요.
금성 비너스.
금성 비너스까지 있네요.
비너스밖에 모르지.
쫙 있는
자, 그렇다면 얘네들 이렇게 연결하면 이걸 우리 뭐라고 그러죠?
황도
황도라는 것입니다.
네.
황도가 오른 아래쪽으로 향하는데요. 황도하고 천구의 적도는 몇 도?
여기까지
약 23.5도 기울어졌습니다.
23.5도.
네.
아직 뭐 정확하게 뭐 이 정도쯤 해보죠. 그래서 이게 천구의
네.
적도.
적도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말입니다. 내행성인 수성과 금성, 내행성입니다.
네.
이게 어느 쪽 하늘? 서쪽 하늘에 보인다고요. 이 내행성은 동방에 있었던 거고, 동방이었으니까 역시 해진 뒤 서쪽 하늘에 볼 수 있었던 바입니다.
네.
질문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야 하는데요. 기억 1번 동쪽 하늘이다?
아니.
아니죠.
아니요.
서쪽 하늘이다 해야 되겠습니다.
화성의 위상, 여러분들 외행성이 초승달 또는 그음달 이런 위상을 보인다고요?
새빨간,
새빨간.
아이, 안 되죠.
새빨간. 네.
수성은 금성보다 늦게 지겠습니까? 해요. 예, 지면 더 가까운 건 누구예요? 금성이 먼저 지고 수성이 나중에 지겠죠?
네.
어,
그래서 수성이 늦게 지겠다? 3번 얘기가 옳은 얘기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네.
역행하려면, 외행성이 역행하려면 추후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추후 위치라는 것은 해진 뒤에 동쪽에 떠올라야 되는 놈들이에요.
남. 네.
그러다 보니까 역행할 리가 없고요. 당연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금성이 최대 이각이 있습니까? 근데 아니, 머큐리보다 이각이 작죠. 태양은 이쪽에 있을 테니까 말입니다. 확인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금성과 이각이 좀 더 작아요 하겠다고요.
어,
되겠습니까? 자, question 하나 더.
네.
요점은 천구의 적도하고 황도가 만나는 거는 추분점 아니면 추분점인데요. 요 점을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제 가다가 만났는데 지금 약간 아래 있다가 아, 위에 있는 건가? 잠시만. 아래 있다가
가만히 있으면 잠시만. 플러스
천구의 적도 대비 이쪽으로 와야 플러스 적이죠. 태양은 플러스 적에 있어요. 그러다가 마이너스 적으로 가다 만나는 여기는 추분점이 되겠죠.
추분점.
그렇네요.
아직 추분을 지나지 않은 상태예요. 추분날이 9월 말이거든. 그래서 뭐 8월 말에 찍었다 하면 뭐 적당히 인정해 볼 만하겠네요. 이해했어요?
음,
네.
이런 거 우리 그림 많이 그렸잖아요. 다시 한 번 더. 그렇다면 이래놓고 이제 다음 날 우리가 맨날 나오는 게 이런 거죠. 다음 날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금성이라고 하는 놈은 동방이에요.
네.
근데 수성보다도 이각이 작아요.
네.
동방에 있으면서 수성보다도 이각이 작은 놈은 비너스 1 아니면 비너스 4가 됩니다.
yes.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다음 날 비너스 1에 있는 금성, 지금은 동그란 보름달 모양 아니면 비너스 4에 있는 금성, 이거는 엄청 초승달 모양 위상이 될 텐데요. 다음 날 이각, 시직경, 밝기,
음,
적경 어떤 변화를 보게 될까요? 하는 부분이고요. 예, 여기 누구도 있다고? 화성도 있죠.
네.
와,
화성도 있고요. 화성의 요 놈을 물어보겠고요. 마지막으로 Saturn과 화성 사이의 요 사이 간격 세타는 증가, 감소.
너무 많이 했던 거.
예, 엄청나게 많이 했던 겁니다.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그림이지.
어, 가만히 못 들었어.
저 말하자면 저걸 외워서 풀겠다 하시면 곤란하죠. 자, 다음날 비너스 1에 있다면 이게 동방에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 각이
네. 증가.
증가.
증가하겠고 어차피 동방이라서 시경이 증가되겠죠.
증가.
밝기도 증가.
밝기도 밝아지겠습니다.
증가.
여기는 순행한 라인인데요. 적경은 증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비너스 4예요. 비너스 4면 이 각이 다음날 줄어들 것이겠습니다. 시경 동방이니까 지속적으로 밝아집니다.
네.
동방 최대각 언제에서 최대 밝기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밝기가 이제는 어두워지는 과정이겠고요. 비너스 4라면 역행하고 있습니다. 화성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화성의 위쪽에 화성을 한번 잡아봅시다.
네. 네.
분명히 화성의 공전 방향, 반시계 방향이 맞으나 위상의 방향은 시방에 돌려야 된다 했죠.
네.
그래서 이 각이 감소하게 됩니다.
음.
화성은 다음날 이쪽으로, 외행성은 지구가 더 빨리 공전하다 보니까 외행성 위상보다는 시각의 방향을 돌립니다. 시경 하부로 가네요. 작아지고 있어요. 하부로 가요. 밝기가 어두워질 것이겠고요. 여기는 당연히 순행한 라인이라 했습니다. 화성하고 토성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네, 토성이 이런 쪽으로 해서 이쪽에 토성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토성 역시 움직일 텐데요. 누가 더 빨리 움직일까요?
당연히 그죠.
공전의 속력으로 보면 당연히 화성이 더 빨리 움직입니다. 그러나 이건 회합주기 따져야 된다 했죠.
네.
그래서 회합주기가 짧은 놈은 오히려 토성의 회합주기가 짧아요. 그 말은 토성의 각도가 더 빨리 가요.
네.
그러면 이 화성과 토성 사이의 요 각도 세타는 더 증가했을 때 되겠네요.
증가.
외행성 저렇게 보는 건 회합주기로 봐야 된다 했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정리해 주십시오.
뭐 이런 거 비슷하게 case by case가 8가지 나온댔죠? 비너스, Mercury,
동감이 이렇게.
Jupiter, Mars 뭐 이 정도쯤 해볼게요. 행성 4개를 쭉 그어버리면 이건 누가 된다고?
광도.
이게 황도가 돼요.
네.
황도하고 천구의 적도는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버리면 우리나라가 국을 먹은 거죠.
<laughs> 오.
그러지 못하겠고요. 이 정도쯤에서 천구의 적도를 그려볼게요. 확인됐습니까?
네.
자, 지금 천구의 적도가 오른 위쪽을 향했다는 것은 이쪽이 동점, 방위가 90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또한 요 두 수성과 금성, 금성과 수성, 내행성이 동쪽에 있다는 것은 이건 해 뜨기 전. 그래서 동쪽 하늘을 보겠고 요거는 서방에 있었던 내행성입니다. 태양은 아직 뜨기 전의 상황이에요.
네.
요 점을 우리는 뭐라 할까요? 천구의 적도와 황도가 만나는 두 가지 점인데요.
충분점.
예, 여기는 마이너스 쪽이고 이쪽이 플러스 쪽입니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다 만나는 여기는 춘분점이 되겠고, 아, 이미 춘분을 지났네요.
네.
3월 말을 이미 지났어요. 뭐 4월에 찍었다 하면 뭐 인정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놓고는 자, 그러면 이 비너스가 태양과 이 각이 더 작잖아요. 태양에 대해서 여기 지구가 있겠는데 금성이 이 각이 수성보다 작은 것은 두 가지 타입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비너스 5나 아니면 비너스 8 되겠죠? 이해됐어요? 역시 이래놓고는 다음 날 예, 이각, 시직경, 밝기, 적경. 비너스 5면 어떻겠습니까? 비너스 8이면 어떻겠습니까? 하네요. 비너스 5의 위상이었다면 금의 위상이었겠고 비너스 8이었다면 조그만 보름달 위상이었을 겁니다. 예, 뭐 필요하다면 주피터 하나 더 잡아주십시다.
음.
그리고 주피터와 마스 사이의 각도 세타는 증가, 감소.
음, 뭐, 한 달 동안 전혀 다를 게 없네요.
그렇죠? 이 K by K를 다 외우겠다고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런 학생이 있었죠.
자, 먼저 비너스 5에 봅시다. 얘는 이제 서방 최대각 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네요. 이 각은 증가하겠고요. 어차피 서방행성은 어쨌든 조금 멀어지니까 이 직경은 감소합니다. 밝기는 서방 최대각 근처에서 최대 밝기를 이렇게 하니까 밝기가 밝아지겠고요.
증가.
여기는 역행하는 라인이에요.
네.
반면 비너스 8는 이제 외합의 위치로 가고 있죠. 이 각은 감소하고요.
네.
직경 감소하고요. 밝기도 어두워지겠네요. 직경은 증가하는 쪽이에요.
증가.
주피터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네요. 이쪽에 주피터 있는데 얘는 이제 합에서 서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각은 증가할 것이겠습니다.
네.
직경도 증가하겠고 밝기도 밝아집니다. 순행하는 라인이군요. 요게 주피터인데요. 마스가 화성이 조금 더
저기.
가깝대.
이쪽에 보고 있습니다.
네.
주피터가 빨리 돈다고 마스가 빨리 돈다고?
주피터.
공전 속력은 마스가 더 빠릅니다만은 회합주기를 통해서 주피터가 더 빨리 가네요.
회합주기.
그럼 이 사이 간격은 감소해야 되겠군요.
출근. 어.
화성이 다음날 움직이는 것보단 주피터가 움직이는 여기 회합주기가 더 커서 외우는 거 아니죠? 절대 외워서 푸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나도 못 외워요. 이게 아무래도 못 외워질 것 같습니다.
아.
그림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라고요. 시험 문제에서 얼마든지 이 두 위치를 바꿔놓을 수도 있는 거잖아.
네.
어떻게 외워서 할래? 이해되셨어요?
네.
이미 춘분을 지난 뒤에 4월에 찍었다 했습니다. 그럼 동쪽 하늘에 만약에 이렇게 해놨어요. 머큐리, 주피터, 뭐 마스, 비너스, 뭐 이런 정도로 합시다. 그럼 얘는 언제 찍었을까요?
일단은 황도 이어주고,
이렇게 황도가 이어져 있겠죠?
그 다음에 얘는 아마 적당히
동쪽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천구적도가 이렇게 되면 야 이건 남반구까지 먹은 거죠?
오.
그래서 놓겠고 천구적도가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럼 여기는 하네요. 그죠? 일단 이 두 놈이 뭐야? 내행성이잖아. 그지?
네.
천구적도 오른 위쪽으로 하는 거니까 동쪽에서 찍은 거고 해 뜨기 전에 찍은 거 되겠죠?
서방인데.
서방이네요.
여기는 뭐가 됩니까? 이쪽이 플러스 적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적이에요.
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다 만납니다.
그렇죠.
수분점.
예, 여기는 추분점이 되겠고 이미 추분점을 지난 뒤에 태양이에요. 9월 말 이미 지났으니까 10월에 찍었다 하면 인정. 근데 뭐 8월에 찍었다 하면 아닌데 해야 되겠죠.
네.
얼토당토 않게 뭐 3월에 찍었는데 봄에 찍었는데 하면 무조건 틀리죠. 이해됐습니까?
네.
정리하십시오. 뭐 다 적기 힘들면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놓으시고요. 2014년도 거니까 좀 쉽죠?
12번 질문하겠습니다.
12번 문제요.
제가 12번을 질문하겠습니다.
예.
뭐
자, 12번. 어느 하천의 수질 측정 지점 A, C, 월별 BOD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과 그 지역의 강수량을 제시했지요.
되게 쉬운 것 같아요.
해놨습니다. 여러분, BOD는 어떻게 측정될까요?
미생물의 양.
요구 산소량 뭐였지?
예, BOD는 제일 처음에 산소 농도를 측정합니다.
생화학적 네.
DO 첫날. 근데 첫날에 DO 산소, 용존 산소량이 만약에 뭐 8ppm이다 합시다.
네.
그리고 한 3, 4일 지난 뒤에 3일 후 3ppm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된 거지? 산소를 5ppm 까먹은 거잖아.
네.
물론 이제 밀폐가 돼야 되는데요. 5ppm을 까먹었다는 건 BOD가 5ppm, 산소가 5ppm 필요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아, 별거 없네.
그러면 어떤 지역은 10ppm인데 3일 후에 보니까 9ppm이에요. 그럼 이거는 BOD 값이 얼마 된 거죠?
1ppm.
1 ppm.
1ppm이에요. 그럼 얘는 산소를 별로 많이 요구하지 않아요.
네.
유기물이 별로 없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깨끗한 물이고, 반면 이쪽은 유기물로 인한 오염된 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확인됐습니까?
네.
연중 BOD의 변화가 가장 작은 지점은 했어요. A점, 뭐 최고 높을 때는 6ppm까지 올라갔다가 낮을 때는 한 2ppm 정도까지 떨어지죠. 확인됐습니까?
네.
B점은 역시 한 6ppm 가까이 올라갔다가 낮을 때는 또 한 1ppm 정도 되겠고요. C점은 연중 ppm 변화가 그렇게 BOD 변화가 적죠.
네.
그래서 연중 BOD 변화가 제일 작은 지점은 C점이다라고 해야 되겠죠.
네.
됐습니까?
예.
강수량이 많은 시기. 자, 강수량이 많은 시기면 7, 8월 되고 있죠. 되겠나요?
네.
7, 8월에 BOD 값이 좀 많이 낮아져 있죠.
네.
유기물 농도가 높다고요?
낮아. 아니요.
아니요. 우리가 BOD 값이 유기물의 농도에 비례한다라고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니은이도 틀렸죠. 기역이 다 틀렸네요. 이건 B와 C에서 BOD 차이는 5월이 7월보다 작다. B, C점을 보시면은 7월하고 5월, 5월에는 BOD 차이가 크죠. 7월은 좀 작네요. 알겠어요? 예, 이건 그래프 보고 그냥 단순 분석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근데 왜 강수량이 높으면 BOD가 낮은 거예요?
이제 비가 많이 오면서 희석되잖아요.
네.
농도가
아.
와, 하늘에서 내리는 비의 유기물 농도가 많겠습니까?
아.
아니요.
비가 많이 내리면서 결국엔 좀 오염된 놈을 희석시켰다. 이렇게 보는 게 옳겠죠. 이해됐어요?
네.
다른 질문 15번 문제.
15번이요.
죄송한데 자습해도
하세요. 15번 그림 가나는 남극의 빙하 연구를 통해 알아낸 과거 42만 년 동안의 이산화탄소 농도와 기온 편차를 보았습니다. 자, 이산화탄소 기온 편차가 어때요? 거의 일치하는 것을 봤죠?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산소의 동위원소 비가 낮다 된 놈은 기온이 높은 것을 볼 수 있겠죠? 확인됐습니까?
네.
이 기간 동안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평균 농도는 현재보다 높았습니까? 해요. 현재가 300ppm 정도 되는데 과거 40만 년 동안 뭐 200ppm 미만이었던 200ppm 언저리쯤이었던 것들도 많았잖아요.
네.
현재보다 낮았죠.
그렇네요.
알겠습니까?
네.
36만 년 전에 빙하 면적은 현재보다 넓었다. 36만 년 전이면은 35만 년 정도면은 기온이 매우 낮은 지점이죠.
네.
기온이 낮았으면 육지 빙하가 더 많았겠죠. 그래서 현재보다 넓었다가 니은이 맞았죠.
네. 네.
그럼 추웠던 빙하기에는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어때요?
맞아요.
그래서 빙하기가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높았죠. 간빙기가 낮았고요. 확인됐습니까?
예.
이건 역시 마찬가지 그래프를 그대로 분석하는 형태가 되었어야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과거 여러분한테 산소 동위원소 비율할 때 말입니다. 빙하기가 되었을 때, 추웠을 때 하는 거죠. 추웠을 때 물을 구성하는
아, 그럼 초등이 나와서
16짜리하고 18짜리 볼 때 추워요. 빙하게 되면. 그럼 이게 증발 좀 더 잘 안 되고 혹 증발된다 하더라도 금방금방 비로 떨어진다 했습니다. 반면 산소 16짜리가 극지방까지 가서 빙하를 이루고 그 빙하 속의 아이스 코어에 산소 16에 대한 산소 18 동위원소 비율은 낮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까 1900 정도의 청량이
지금 여러분한테 주어진 건 빙하 아이스 코어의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아니라 해양생물의 산소 동위원소 비율을 물었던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빙하기가 되면 오히려 산소 18이 더 농축될 때니까 추웠을 때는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해양생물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로 우리가 많이 물어봤던 건 빙하 아이스 코어를 많이 물어봤잖아요.
진짜 네.
그지? 이번에는 해양생물의 화석 속에 있는 산소 동위원소 비율을 했으니까 그와 빙하와 반대 패턴을 움직이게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다른 질문? 예. 6번 문제요. 6번 태평양 주변 판의 이동 방향을 나타냈잖아 했습니다. 6번 먼저 A 쪽을 바라보니까 태평양 판이 움직이고 북아메리카 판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A는 수렴형 경계, 특히 요 판의 경계는 알루산 해구입니다. 그래서 섭입형 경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쓴 거는 섭입 방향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화산섬이 알루산 열도 화산섬이 이렇게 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루산 해구와 나란하게 알루산 열도, 호상 열도가 펼쳐진 부분이에요. A. B는 어디입니까? 근데 B는 발산 경계가 되겠네요. B를 경계로 양쪽으로 벌어지고 있죠. 예, 여기 동태평양 해령이에요. 발산 경계입니다. 반면 C는 했습니다. C는 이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섭입하는 여기도 수렴형 경계, 섭입형 경계입니다. 그래서 칠레 해구와 나란하게 안데산맥이 터지고 안데산맥은 화산 잘 터져요. 빨간색 삼각형은 화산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판의 경계에 대해서 A에서는 석곡산맥이 있었습니까? 하면 그렇지 않죠. C가 칠레 해구와 나란하게 습곡산맥 안데스산맥이 형성된 곳이 C입니다. 그래서 기역 얘기가 틀렸고요. 예, 그리고 호상열도의 발달은 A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A와 C 위치를 바꿔야 됩니다. 여기는 알루산 해구와 나란하게 호상열도가, 알루산 열도라는 호상열도가 펼쳐진 곳이에요. 기역 얘기는 그래서 옳지 않겠습니다. A와 C의 위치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B는 맨틀 대류의 해령 발산경계죠. 맨틀 대류의 상승부예요. 니은 얘기도 틀렸네요. 다음 B에서 C로 갈수록, 해령에서 해구 쪽으로 갈수록 해양지의 나이가 많아지고 퇴적물의 두께가 두꺼워지는, 그래서 우리가 해저 확장설의 증거로서 소개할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되겠습니까?
네.
다른 질문?
<clears throat>
없어요? 자, 그러면 2014년에 실시했습니다. 2015학년도 6월 거 준비하시도록 할게요. 채점하지 않은 사람은 빨리 채점하십시오.